안녕하세요. 안녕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한국과 저희 배는 이제 6시간 차이가 납니다. 저희 와이프의 말에 따르면 6시간 젊어졌네요. 평일에는 일하느라 바깥을 볼 기회가 자주 없었는데 어제는 토요일이었고 간만에 좀 쉬는 터라 바깥 풍경을 좀 찍어봤습니다. 이제껏 사진만 올렸던 터라 동영상으로 좀 찍어봤습니다. 촉촉하니 비가 온 자국이 보이죠? 그리고 가도 가도 끝없는 바다뿐입니다. 저는 지금 인도양 어디쯤 가고 있습니다. 조만간 세이셸이나 모리셔스 근처를 지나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승선한 지 3주 정도 지났는데요. 5, 6층 정도의 기관실을 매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운동을 별도로 할 필요가 없네요. 아직까지는 무릎도 많이 안 좋고 체력도 많이 안 좋기 때문에 기관실에서 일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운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요즘 기관실 온도는 46도입니다. 엄청 더울 것 같지만 그래도 50도만 넘지만 않으면 기관실에서 일할 만합니다. 뜨거운 온도보다 더 싫은 건 고친 기계가 다시 또 고장낼 때입니다. 넘버2 BWMS가 계속해서 에러가 나길래 결국은 모두 다 뜯었습니다. UV 램프 22개가 있는데 22개 모두 양쪽 하우징이 다 파공이 났네요. 그리고 램프도 한 10개 정도 망가졌어요. 램프 하나에 100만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 가격은 그렇다 치고 BWMS 때문에 다른 일이 많이 밀려서 매일같이 오버타임을 해야만 했습니다. UMA 순찰이라든지 혼자 일을 할 때면 보시는 바와 같이 블루투스 이어폰을 끼고 일을 합니다. 그 시끄러운 기관실 속에서도 음악이 들려요. 배에는 PMS라고 해서 정비 주기 스케줄표가 있습니다. 그 PMS 표에 따라서 main air compressor 1, 2번을 모두 정비했습니다. Safety device와 check valve도 다 한 번씩 보고요. Crank chamber도 검사를 하고 LO도 신하를 해줬습니다. 저희 배 이기사는 저랑 12년 정도 차이가 나는 학교 후배입니다. 특례를 마치고 나서는 소방공무원을 할 거라고 하네요. 그 후배도 상기사 때는 별의별 일을 많이 겪었고 많이 힘들었었다고 하더라고요. 이 영상을 보시는 초임 삼항기사 분들께서도 아무리 힘들어도 6개월만 버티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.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